아가야 이제 또 잘까? 아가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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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코 까까 먹고? 아야, 또 까까 초코가 이거 어때?
손톱 깎아주려고 아가?
아, 어.
위험해. 손톱은 엄마가 깎아줄게. 아가 손톱 엄마가 깎아줄게 내일. 알겠지? 제니는 아가 코 재워. 알겠지, 제니야? 손톱 깎는 건 위험해서 엄마가 해줄게. 제니는 응, 위험해.
위험해? 초코 까까 위험해?
손톱 깎는 거는 위험해.
바이바이. 잘자. 굿나잇. 코자 그럼.
<laughs> 와, 제니 아가 잘 재운다. 이제 제니도 누워. 제니도 누워요.
아가 코자지.
아가 코 자니까 제니도 얼른 누워요. 아가 옆에 누워서 제니도 같이 자자. 코 자자. 제니야, 얼른 누워요. 아가 일어나기 전에 제니 얼른 누워요.
아가야 어디다 코자니? 아가야 어디다 코자니?
응, 아가 코 자요.
아가야, 아가야, 아가야 또 코 자야지, 자지.
음, 맞아. 아가 코 자고 있는데? 아가 자고 있잖아. 우리 제니도 자야지. 아빠도 자고 엄마도 자고 아가도 자는데 제니도 자야지. 제니도 누워요. 아가 옆에 누워요.
좋아.
아, 이제 엄마가 불 끌게. 제니 잘 자. 빠빠이. 아가 빠빠이, 제니 빠빠이, 엄마 빠빠이. Good night.